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저 정말로 되게 오랜만에 온 곳인데요. 저한테는 약간 고향 같은 <laughs> 곳입니다. 자, 인천의 엠파크 허브입니다. 인천 엠파크 허브에서 첫 번째로 보여드릴 이 차량은요, 재규어 All New XJ 모델입니다. 굉장히 black body가 굉장히 멋스러운 차량이고요. 이 차량 3.0 SC 사륜구동의 프리미엄 럭셔리 LWB X351 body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라디에이터 서포트 부분만, 외판 부분인 이 부분만 지금 교환이 있는 상태고요. 다른 판금이나 이런 부분들은 아무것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 맞습니다. 자, 이 차량 2015년도 8월에 등록된 10만 5,800km를 탄 차량이고요. 가격은 2,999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2,990만 원이네요. 저희 믿차 시세 조회를 하셔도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는 가격입니다. 함께 보시죠. 자, 2015년 8월에 등록된 무사고 차량이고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자, 굉장히 깔끔한 그리고 굉장히 긴 휠베이스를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All New XJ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뭐 날렵한 헤드램프, 되게 럭셔리한 세단 느낌이 확실히 드는 차량이네요. 자, 크롬 느낌의 앞에 있는 그릴. 자, 마제스티 245 45R 19인치입니다. 트레이드는 90% 넘게 남아있고요. 지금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끝에만 조금 마모가 되어 있긴 한데요. 안쪽에는 뭐 이 정도면 진짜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V6 6기통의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레이드 90% 넘게 남아있고요. 자, 캐릭터 라인 자체가 fastback으로 이렇게 가는 라인이라서 굉장히 좀 더 차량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웅장하고 좀 더 멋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자, 3.0의 사륜구동 XJ long body입니다. 자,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뒷좌석을 위한 차량이라서 그런지 조금 뭐랄까 4대2대4로 폴딩이 안 되네요. 폴딩은 안 되고요. 한 450리터 정도, 500리터. 자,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깨끗하고 예쁜 차량인 것 같네요. 자, 이 차량은요, 프리미엄 럭셔리인데요. 안쪽에 메르디안 슈퍼 사운드래. 네, 지금 서라운드가 되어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 뒤쪽에 그리고 뒤쪽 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조금 일반 모니터보다도 조금 더 럭셔리한 느낌이 드는 게 이렇게 가죽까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높일 수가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도 당연히 되고, 가운데에는 이렇게 리모컨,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뭘까? 이렇게 컵홀더 자리. 컵홀더 자리가 진짜 좀 안정적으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어컨 열선 시트가 들어 있습니다. 오, 통풍 시트야 이거? 열선 시트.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뒤에서 보시면요, 이렇게 에어컨 모양도 굉장히 예쁘고 walk-in 시트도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dual 선루프라서 뒤쪽까지 열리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거울까지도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죠. 자, 뒤에 선커튼 올리는 부분 여기 있고요. 무드등도 굉장히 멋스럽게 잘 들어옵니다. 오. 자, 긴 롱 휠베이스를 자랑하는 세단형의 차량이고요. 가격대가 굉장히 잘 나와 있죠. 2,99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도어도 그렇고 대시보드도 그렇고 가죽으로 되게 많이 잘 감싸져 있는 라인을 자랑하고요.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서라운드 메르디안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진짜 잘 나왔다. 그쵸? 이 정도 크기와 사륜구동 그리고 인테리어 대비 굉장히 잘 나온 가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가죽과 우드 트림으로 들어간 스티어링 휠 보고 계시죠? 자, 이런 식으로 완전 디지털 클러스터를 지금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구나. 자, 그리고 아래쪽에 ACC 가능한 차량, 열선 스티어링 휠, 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 가능합니다. Paddle shift. 자, 앞쪽에 보시면요. 자, 이렇게, 아이고, 모두 이걸로 라디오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허, Activity only. 자, 이 차량은 키로수가 10만 정도 탄 차량입니다. 잠시만요. 아, 지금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자, 키로수 앞에 보실게요. 10만 5,842km를 탄 차량입니다. 네, 시동 매우 잘 걸리고요. 자, 재규어의 그 약간 라운드된 그 대시보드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다 가죽으로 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스타트 버튼 여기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터치형으로 내비게이션과 디스플레이가 판이송됩니다. 자, 좌우 독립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다이얼 command 형식으로 이렇게 돌리는 재규어만의, 레인지 로버만의, 그쵸? 이렇게 변속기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보시면요. 이렇게 눈길 운전, 미끄럼 방지, 그리고 이렇게 스포츠 모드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차키 이런 식으로 핸드폰 꽂아놓는 공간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USB AUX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정말로 개방감이 넘치게 1열과 2열에 둘 다 넘어가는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개방감을 넘치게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주차 보조 센서 들어가 있고요. 워낙에 좋은 차다 보니까 네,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이 가격이 되게 잘 나와 있는 차량이네요. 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요, All New XJ 모델 중에 3.0 AWD 모델 프리미엄 럭셔리 LWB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제가 지금 시세 조회를 해봐도요, 가장 좀 저렴하고 키로수 대비 그리고 지금 뭐 무사고 차량이고 굉장히 가격 대비 괜찮게 나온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 혹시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신가요? 자, 롱 휠베이스를 갖고 있는 2열이 굉장히 편안한 겉모습 안에 있는 인테리어까지 완벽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로 꼭 연락 많이 해주세요.